수원지방검찰청 강력부는 탤런트 황수정 씨를 마약류 관리에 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구속했습니다. 황수정 씨는 지난 구일 새벽 두 시쯤 서울 역삼동 강모 씨의 집에서 필로폰 영 점 영삼 그램을 술에 타서 강 씨와 번갈아가며 마시는 등 두 차례에 걸쳐서 필로폰을 투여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평소 청순한 이미지로 팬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아왔던 탤런트 황수정 씨가 고개를 떨군 채 구속 수감됐습니다. 필로폰을 복용한 혐의여서 시민들의 충격은 더 큽니다.
깨끗하고 순수한 이미지랑 너무 상반돼서 처음엔 믿기지 않았습니다.
저희 가족들도 많이 좋아했거든요. 근데 이번 사건으로 정말 충격이 크고 정말 연예인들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실망이 많이 큽니다.
탤런트와 가수 등 연예인들도 황수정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공인의 입장으로서 그렇게 큰 사회에 물의를 일으키는 일을 했다면 마땅히 책임을 져야 되겠죠.
네티즌들의 배신감은 더욱 격렬해 팬들이 만든 비공식 홈페이지 등에는 황수정 씨에 대한 비난의 글이 쏟아졌습니다. 공인이란 사실을 깨닫고 모범이 돼달라는 등 실망과 배신감을 표현한 네티즌들의 글들이 주류를 이뤘습니다. 연예인들이 마약을 복용한 혐의로 구속돼 세상을 떠들썩하게 한 것은 거의 해마다 되풀이됐습니다. 무엇보다 갑작스런 인기 하락 등에서 오는 허탈감이 주요 원인이란 얘기입니다.
많은 사람들한테 막 인기와 뭐 박수와 명예와 돈을 얻다가 어느 한순간 정말 냉정하게 돌아섰을 때는 그 공허감이라는 거는 이루 말할 수 없고 많이 힘들죠.
특히 불규칙적이고 일반인들과 격리된 생활하는 연예인들의 경우 극단적이고 일탈적인 행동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상의 인기 연예인일수록 더욱더 마약에 노출되기 쉽다는 진단입니다.
상실감이나 허무감 같은 거를 보상하는데 아주 좋은 그, 그러니까 필요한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연예인들이 마약을 더 많이 그 찾게 되고 그 쉽게 탐닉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혜성처럼 나타났다 사라져가는 연예계의 스타 시스템이 낳은 부작용이 백색 공포인 마약의 세계로 연예인들을 몰아가고 있습니다.